이십일 점 일육 인치 대시캠은 포케이 초고화질 영상 촬영이 가능하며 듀얼 렌즈로 전방과 후방 모두를 선명하게 기록합니다. 터치스크린과 와이드 백칠십 도 시야각을 자랑하며 GPS 내장으로 정확한 위치 추적과 경로 기록이 가능합니다. 야간 촬영 기능과 G센서, 움직임 감지 기능으로 주차 중에도 차량 안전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무선 Carplay와 안드로이드 자동 연동으로 내비게이션과 미디어 사용이 편리하며 블루투스와 음성 제어 기능도 지원합니다. 십육 대 구 화면 비율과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로 선명한 시청 환경을 제공하며 다양한 언어 지원으로 사용이 간편합니다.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외부 메모리를 지원하며 자동 화이트 밸런스와 방진 기능을 갖추어 오랜 시간 안정적인 운행 기록이 가능합니다. 차량 안전과 편의를 동시에 고려한 최첨단 대시캠입니다. 킹스톤 디디알포 메모리는 팔 기가바이트부터 삼십이 기가바이트까지 다양한 용량과 이천백삼십삼 메가헤르츠부터 삼천육백 메가헤르츠까지 폭넓은 주파수를 지원해 게임용 데스크탑에 최적화된 고성능 메모리입니다. 이백팔십팔 핀 DIMM 인터페이스와 일 점 이 브이의 안정적인 전압으로 뛰어난 호환성을 자랑하며 인텔과 에이엠디 시스템 모두에 잘 맞습니다. 냉각핀이 탑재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발열 관리를 제공하며 쉬운 설치 덕분에 누구나 간편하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고주파수 옵션으로 더 빠른 데이터 처리와 원활한 게임 플레이 환경을 경험할 수 있어 컴퓨터 성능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자 하는 사용자에게 적극 추천합니다.